사슬을 뜨신 후에 이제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. 짧은뜨기 기둥코 하나 세우시고요. 기둥코를 세우셨으면 첫 코는 기둥코를 세웠기 때문에 그 다음 코에 시작해 주세요. 가운데 넣고요. 실을 당겨와서 위로 올려주세요. 위로 올려서 보시면은 두 개가 걸려 있어요. 그럼 실을 가지고 와서 두 개를 한꺼번에 빼주세요. 빼오셨으면 또 앞에 있는 사슬 구멍에다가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걸어서 가지고 올려주세요. 통과시켰으면 또 실 보시면 두 가닥이 걸려 있어요. 그러면 두 개를 한꺼번에 통과시켜 주세요. 그리고 앞에 사슬에 한 번 더 넣고 실을 끌어와서 두 개가 걸려 있어요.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. 그러면 짧은뜨기가 완성이 됩니다. 짧은뜨기였습니다.